네, 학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e학습터 사용 관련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해 볼 건데요. 저는 진행을 맡은 고등학교 3학년 1반 담임 정철만입니다. 자, 우선 e학습터 접속을 어떻게 해야 되냐, 로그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e학습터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런 버튼이 보이십니다. 누르시고 계정을 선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에듀넷 아이디와 발급 계정 주황색 버튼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 학생들 계정은 선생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계정이기 때문에 발급 계정 주황색에 체크해 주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아이디는요, 개인별로 부여해드린 아이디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는 테스트 계정으로 우선 로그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을까요? 네, 다행히 맞네요. 자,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이제 비밀번호 변경이라는 창이 뜨게 되고요. 현재 비밀번호는 아이디와 동일하게 새 비밀번호 영문 숫자 특수문자 조합으로 진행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좀 뭐가 다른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변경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수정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고 네, 이제 비밀번호 변경이 되었습니다.